여기를 끊었어, 난.
히트! 더블 히트! 어휴, 빠졌다. 삼치. 자, 조심, 챔질 조심, 챔질 조심입니다. 계속 감으세요. 살짝 뒤로 빠져가면서 배 위로 올려줘야 돼요. 오! 큰 건가 봐요. <laughs> 자, 더블 히트. 자, 둘 다 랜딩 조심하세요. 자, 뒤로 빠지면서 줄 바로 풀어주고. 뒤에, 뒤에. 앞으로 좀 나오죠. 오케이, 오케이. 계속, 계속 참아서. 자. 어우.
안다.
아, 안 닿아요? 좀 온다, 쟤네.
사이즈.
오, 야, 씨. 오, 오! 이럴 수가. 허.
오늘 왜 이래? 또 히트.
오케이. 다시 히트할 것 같아서 영상 안 껐습니다.
오, 야야야야, 얘는 왜 이렇게 세냐.
어허, 줄 엉켰다.
뭐야? 이런 기가, 야, 그럼 누가 잡았어, 이거? 거기 달려있어, 줄에.
일단,
야, 이거 줄을 어떻게 하냐?
너도 감아.
감아야 돼, 감아야 돼.
감아, 감아.
거기 잡은 거야, 지대표가 잡은 거야, 이거.
아, 진짜요?
어. 아니구나, 내 배터리 아니구나.
예. 좋아요. 다행이다.
얘 이렇게 힘주냐.
바디 캐치? 어우, 사이즈 좋아. 고등어네요, 이번엔. 오. 삼치. 샤, 오, 사이즈 봐. 예쁘게 뛴다. 히트.
히트.
히트. 한번 챔질 제대로 해주고요. 오케이, 샤. 어이구, 어이구.
자, 바로 앞에서 조심해. 놓쳐갖고 얼굴 튄다. 조심해요. 자, 배위로. 됐습니다. 줄 풀고. 자, 삼치. 오, 히트. 오, 이거야. <laughs> 오, 이거야. 조심조심. 어이. 어.
빨리 감아야 돼, 빨리 감아야 돼.
다 왔습니다. 거의 다 왔네요. 오, 두 마리 잡은 것 같은데? 쌍거리 같은데? 자, 자, 잠깐, 잠깐, 잠깐. 줄 풀어, 줄 풀어, 줄 풀어. 오케이. 이야.
너무 재밌다.
줄 다 풀어, 줄 다 풀어, 더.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줄, 로드 걸고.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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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황어? 무늬가 먹물을 쏘고 오네요.
무늬오징어예요?
응.
대박, 대박, 대박.
오징어 사이즈 괜찮다.
우와, 대박.
주한형 놀려야지.
우와, 대박.
하루 종일 두 마리 잡았어?
어이구야. 와, 사이즈. 와, 삼치 사이즈 좋습니다. 오! <laughs> 탄성으로 돌아주세요. 어휴! 오, 방어다! 안 돼! 오케이. <laughs> 낚시 손맛 힐링하러 오신 거 맞으시죠? <laughs> 힐링하러 오신 것 같은데, <laughs> 안색은. <laughs> 이야. 자, 캐스팅하세요.
성대를 걸으셨어요? 됐습니다. <laughs>
이게 다리도 걸려.
됐습니다.